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나를 책임져야 돼요. 이제 나는 이제 친구들한테도 이제 거의 이제 버림받았어. 친구가 뭔데요? 여러분들한테 친구가 뭔데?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게 친구야? 아니면 즐거울 때 같이 있어주는 게 친구야? 둘 중에 뭐가 친구예요? 살인하고 찾아가도 도와주는 친구. <laughs> 아, 그 말 들으니까 제 지인이 생각나네요. 저랑 그렇게 친한 애는 아닌데 내 친구랑 연결돼 있는 아는 동생이야. 근데 얘가 성격이 되게 똑부러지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이제 얘 친구 중에서 진짜 약간 문제아 같은 애가 있는 거야. 술 먹으면은 약간 어, 거칠어지고 여자애인데. 그런 친구인데 이제 얘가 사람을 죽였다 막 <laughs> 이런 장난을 쳤나. 야, 어떡해. <laughs> 미친 거지. 똑부러지는 애가 야, 바로 <laughs> 너 거기 어디야? 너 내가 신고하기 전에 너 자수해라. 나는 친구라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. <laughs> 야, 야, 자수해. 아니면 내가 너 신고할 거야. 아, 근데 살인하고 찾아가도 도와주는 게 친구냐? 나, 나는 또 사실 그거는 친구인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보면 이 친구를 위해서 신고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그리고 그냥 옆에 있는 게 자기 친구라고 하셨잖아. 시청자분 중에 또 한 분은. 저는 그 말에 또 공감을 해요. 자수를 권유해주고 변호해주는 친구가, 아, 그렇지. 근데 여러분들은 그럼 만약에 친구가, 야, 나 지금 내가 실수로 술을 먹고 싸우다가 내가 그냥 옆에 있는 걸로 내려쳤는데 모르게 이 사람이 안 움직여. 야, 나 어떡하지? 이렇게 연락 오면 여러분들은 그럼 어떻게 숨겨줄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친구 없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실제 친구만 자수시킬 것이다. 나는 만약에 실제 친구면, 아, 이걸 내가 왜 고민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만약에 실제로 친구가 전화 왔는데 진짜 막 그런 상황이다. 야, 잠깐만 있어 봐봐. 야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만나자고 해요. 만나자고 해서 친구가 너무 무서울 테니까 밥을 사줘요. 친구야, 힘들지? 괜찮아, 나만 믿어. 우리 따뜻한 국밥이라도 한 그릇 하면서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자. 그래. 먹어, 먹어, 먹어. 여기 깍두기 진짜 맛있어, 이 집에. 자, 먹고. 이모, 여기 순대도 한 접시 주세요. 먹고 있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그리고 이제 경찰서에 전화해야지. <laughs> 여기요. 여기, 여기 지금, 여기 지금 저랑 같이 있는 사람이 지금, 지금 무슨 일을 저지른 것만 같아요. 밥에 수면제라니요. 수면제가 없으니까 탈, 탈 수가 없고요. 네네. 아, 수면 유도제도 신경 안정제구나. 아, 친구한테 그걸 먹이고 그 다음에 현상금을 개타라고. <laughs> 우리한테 친구가 없는 이유. 우리한테 친구가 없는 이유를 말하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. 만지작! 삼 년 동안 연락 씹다가 대출 좀 받으라고 연락하는 친구가 있다. 손절하세요. 번호 바꾸세요. 차단하세요. 그건 좀 아니다. 그러니까 이거네. 갑자기 전화를 해. 따르르릉 전화를 해가지고, 야, 오랜만이다, 야. 그래, 잘 지냈냐? 야, 너 돈 빌려가. 내가 돈 <laughs> 빌려줄게. 야, 이자는 야, 친구끼리 됐어, 야. 야, 내가 백만 원 빌려줄 테니까 이백만 갚아. 그래, 그래, 내가 싸게 해주는 거야. 뭐 돈 필요 없다고? 야, 그래도 빌려. <laughs> 야, 오랜만에, 오랜만에 전화한 친구한테 일억이냐? 어? 간만인데? 야, 내가 싸게 해주는 거라니까. 너 어디 생각해봐봐. 너 요즘 뭐, 너 닌텐도 스위치 사고 싶지 않아? 뭐 게임 하고 싶은 거 없어? 그래, 빌려. 내가 빌려줄게. <laughs> 만지작? 그리고 아까 전에 시청자분 채팅 중에서 진짜 공감 가는 채팅이 하나 있었는데 시청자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 늘 곁에 있어주고 힘들 때나 외로울 때나 심심할 때나 같이 있어주는 게 친구인 거 아니냐고. 근데 그 친구 스마트폰 아니냐고. 근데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대부분 베프가 솔직히 스마트폰이지. 무생물도 친구라고 따지자면 친구인데 진짜 스마트폰은 심지어 화장실 갈 때도 같이 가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근데 친구는 화장실 갈 때 같이 안 가잖아. 진짜 그렇게 따지면은 정말 스마트폰이 절친이긴 해요. 제일 진짜 같이 있고 내 비밀을 제일 많이 알고 있고 잘 때도 같이 자고 일어날 때도 같이 일어나고 뭐 그런 존재긴 하죠. 만지작? 여러분들 곁에는 스마트폰이 있고 여러분들 곁에는 어, 만지작이 있고. 아, 그래 그래 여러분들 만지작 있잖아요. 다시 보기도 볼 수 있지. 게임할 때도 틀어놓고 같이 게임할 수도 있지. 여자지. 모니터 속에 있는 거는 남자든지 여자든지 어차피 의미가 없다고 하시는데 모니터 속에 있는 거는 정말 남자든 여자든 의미가 없을까? 그 영상들은 도대체 뭐지? 그 살색 가득한 그 영상들 그건 뭐지? 과연 정말 남자든 여자든 의미가 없을까? 만지작. 아, 그냥 진짜 친구 불러서 같이 하라고.
나 친구 별로 없는데 그나마 남은 친구도 같이 게임하면 그 친구들 다 도망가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친구가 있다고 치자. 그 친구들 내가 게임을 하자고 했어. 같이 해. 그럼 그 친구랑 나랑 친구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될까 안 될까? 그래요. 일단 친구가 있나 없나부터 우리 한번 생각해봅시다. 네네. 만지작? 근데 나 이러다가 진짜 친구가 한 명도 없어질 것 같아. 왜냐면 이제 저번 주에 친구 두 명한테 전화가 왔거든요. 근데 이제 내가 방송 끝나고 보니까 이제 전화가 한 명한테 와 있었고 또 다음 날인가 방송 끝나고 또 다른 친구한테 전화가 한 명 와 있었어. 근데 내가 해줘야지 해줘야지 했는데 답을 해주고 아 다시 전화를 해줘야 되는데 친구들의 생활과 나의 생활이 좀 다르잖아요. 집 밖에 잘 안 나가잖아. 근데 이제 누구를 만나려고 하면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 만나는 걸 회피하게 돼. 이제 그 생활이 좀 길어지잖아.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람들이 연락이 막 오다가 자기들도 좀 포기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런갑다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연락하는 게 막 매일매일 연락하던 친구랑 뭐 일주일에 한두 번 하게 되고 일주일에 한두 번 하다가 그다음에 한 달에 한두 번 하게 되고 한 달에 한두 번 하다가 어, 한 세 달에 한 번. 그다음에 그마저도 저는 이제 거의 아예 안 하니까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어떤 이미지가 되- 됐냐면 아 얘는 절대 먼저 연락 안 한다. <laughs> 그러니까 나는 이제 결혼도 못 할 것 같아. 결혼하면은 점점 이제 올 사람도 별로 없어질 것 같고, 그러니까 트수들이 와야 돼요. 트수들이. 트수들이 와야 되는데 다 컴퓨터 들고 와야 돼. 그래서 축하한다는 말도 이렇게 서로 얼굴 보고 하면 좀 못하니까 좀 민망하니까 뭐 그냥 축의금도 도네로 하고 그냥 저의 인생을 시청자분들이 책임을 져야 돼요. 내가 봤을 때는. 내가 이제 그냥 내 인생이 이제 없어졌어 거의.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친구가 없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친구도 거의 없고 친구들도 이제 거의 다 떨어져 나갔고 이제 그냥 이제 진짜 이제 진짜 트수들이 그냥 내 인생을 책임져야 돼. 이제 정 안 되면 트수들끼리 투표를 해서 결혼할 사람을 한 명 뽑아주던지. 이제 나는 이제 친구들한테도 이제 거의 이제 버림받았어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방송하는 거를 아는 친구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연락이 안 되고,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안 나오고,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, 뭐 연락 절대 안 하고 이제 이렇게 됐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답은 가장 오래된 구독자를 만나는 겁니다. 폭탄 돌리기 같은데 빠져나가시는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아니에요. 제 생각에는 눈치 게임을 해, 해가지고 한번 딱 이제 나를 정해. 그래가지고 눈치 게임을 지금 백십일 명이 있거든. 어, 방금 빠져나간 사람 내가 추적한다. 딱 백십일 명이 눈치 게임을 해.